조리원 들어왔고 여기 짐도 미리 가져다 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햇빛도 잘 들어오고 이렇게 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부터 샤워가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저는 옷을 먼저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금 유방 마사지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그거 받고 이제 어, 두 시부터 이렇게 이렇게 간식이 나져 있네요. 뿌니 일어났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수유 쿠션 들고 짜잔 손수건 들고 수유하러 갈 거예요. 저도 찍어본 수유 패션. 빠밤 빠밤 빠밤. 수유실 바로 옆에 이렇게 아기 몸무게가 있는데 저희 뿌니는 이렇게 살이 조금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얘는 이거 유축해가지고 여기다 보관하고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손 씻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생아실에서 씻겨주면서 뭐 다른 뭐 아픈 곳이나 상처 있는 곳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봐 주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그렇게 연습하고 충분히 하고 난 다음에 드리면은 밥을 분유를 보충해 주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 건 아니었어가지고 이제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뿌니가 배고파가지고 울고 있다고 분유를 먹일까요? 하고 그래서 그냥 먹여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다음 나중에 저녁 때는 제가 연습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분유를 받아가지고 분유까지 먹이는 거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가슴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 첫 수유를 다섯 시에서 여섯 시쯤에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시나 여섯 시쯤에 수유콜 해달라 해서 그때부터 이제 가서 먹이는 연습하고 어, 그렇게 시도를 해볼까 싶어요. 아까 어제 가슴 마사지 받았잖아요. 그거 받고 난 다음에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가슴이 좀 땅땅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마사지 하면서 한번 짜봤는데 살짝 모유가 맺혀 있길래 어? 나올까 싶어서 젖병 받아와서 방금 유축했거든요. 유축했는데 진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나와가지고 요만큼 요만큼 모았어요. 아. <laughs> 아, 이거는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로션이 눈에 들어가가지고 아, 따가. 이만큼 모았거든요. 진짜 소중하게 한 방울 한 방울 여기 십 분, 여기 십 분 이렇게 해가지고 유축을 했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뿌니 밥 먹여달라고 연락 올 것 같거든요. 그때 이거 꼭 먹일 거예요. 제가 먹이려고 일부러 저기 안 갖다 놓고 갖고 있거든요. 나중에 먹일 수 있는 거는 영상으로 찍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유축 시작하고 저도 이제 제가 밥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좋아.
어, 유축한 거 제가 먹이려고 했는데 불러주질 않아서 신생아실에 갖다 주려고요.
아까 유축한 거 갖다 놨었잖아요. 그거 보니까 안 먹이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뿌니한테 제가 직접 먹였고 한 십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십 먹고 그 다음에 분유 보충해가지고 사십 먹여줬거든요. 뿌니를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있고 싶었거든요. 저희는 모자동실이 언제든지 가능해가지고 그러고 싶었는데 아직 한 번도 모자동실을 해본 적도 없고 모유도 지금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막 울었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너무 난감해가지고 그냥 어제는 들어오는 날이었고 오늘은 조금 분위기도 익힐 겸 모자동실을 신청 안 했었는데 계속 수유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 계속 놓치게 돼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내일은 어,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모자동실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또 간호사 선생님이 계속 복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도와주신다고도 하고 그래서 오전에는 마사지를 받고 오후에는 모자동실로 아마 진을 빼지 않을까. <laughs> 놀아달라고 하면 놀아드리죠. 어떻게 놀아드릴까요? 네.
어제 저녁에 하고 새벽에 유축한 거 챙겨가지고 아침에 뿌니 보러 지금 가요.
모유 수유를 하고 난 후에 바로 유축하는 게 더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모유 수유하고 바로 유축해서 요 정도 조금뿐이 안 나오긴 했지만은 조금 나와서 조금 있다가 가져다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축하고 난 다음에 계속 깔때기를 씻어줘야 돼가지고 손이 엄청 건조해요. 가-, 나갔다 들어오면 손 씻어야 되고 계속 깔때기 씻어줘야 되고 이러니까 꼭 핸드크림 꼭, 꼭 챙겨 오세요. 그래야지 이게 좀 보습이 되지. 저 계속 발라주는데도 이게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깔때기를 좀 씻어봐야 될 것 같아요.
거든요. 두 시부터 네 시까지인가? 네 시인가 다섯 시까지 모자동실 하기 때문에 그때 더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간식을 든든하게 먹고 빵, 밥도 든든하게 먹고. 뿌니가 힘을 주고 있어요. 왜 힘을 주고 있는 거지? 뭐 하고 있지? 응가했나? 저는 여기 의자에 이렇게 앉아있고 그리고 이렇게 뿌니 볼 수 있도록 옆으로 돌려놨거든요. 그래서 뿌니 일어나면은 모유 수유하고 그리고 같이 놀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빨리 안 일어나네요. 일어날 때 됐다 했는데. 아. 꿍꿍꿍 하고 있어. <laughs> 음, 색깔도 너무 귀여워. 됐어요. 이제 나머지는 엄마가 할게요. 우리 뿌니 밥 먹읍시다. 밥 줄게요. 네. 네. 아, 아이고. 우리 뿌니 배고프대요. 밥 주고 올게요. 뿌니는 지금 모유 먹고 분유 먹고 있어요. 지금 제가 유축을 할 수 있거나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분유로 보충해주고 있어요. 네.
사모님 잠깐 들어가도 되나요?
네.
아, 우리 애기 잘 있어요?
네.
애기 잘 있는 거에서 한번 아, 보러 왔어요.
아,
응. 잘 있어요?
네.
응, 먹고 있네. 응. 음, 다 먹이고요.
네.
트림도 잘해주세요. 응, 잘해주고 나중에 뭐
네. 아, 모유 수유하고 난 다음에도 한쪽 하고 나면은 자서 반대쪽 하려면 이제 그냥 겉싸기.
가볼게요. 아기. 응, 응.
<laughs>
나중에 뭐 필요하거나 뭐 응, 그거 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알겠, 네.
갖다 드릴게요. 네, 사모님 애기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에휴, 잘 먹었다. 오십 먹었습니다요. 삼십오 분. 자, 트림 조금만 할게요. 아이고, 보이나?
기저귀를 교체해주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직 배꼽이 붙어 있다 보니까 이거를 피해가지고 기저귀를 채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애가 발을 이렇게 쭉 뻗고 있는 게 아니라 발을 이렇게 오므리고 계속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맞춰가지고 기저귀를 채워야 되니까 그게 조금 어려워서
오늘 마지막 분이 보러 가는 시간입니다. 빨리 보자.
전 지쳐갑니다. 아, 어제 늦게 자서 피곤한 건지 아니면 원래 조리원 생활이 이렇게 피곤한 건지. 어, 네 시에 유축하고 난 다음에 일곱 시에 이제 뿌니 밥 먹, 밥 먹여달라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밥 먹이고, 아, 오늘 에스테틱 다녀왔거든요. 자궁도 엄청 수축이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수축이 잘못되거나 하면은 계란 모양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잡히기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잘 되었다 하고, 어, 할머니들이 <laughs> 집에서 베베캠을 너무 기다려가지고 수유콜을 안 갔거든요. 일부러 유축해둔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유축한 거 먹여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눕혀가지고 두 시부터 세 시까지 할머니들 이제 베베캠으로 뿌니 살펴보고, 저도 이렇게 봤는데 보면서 자면서 이제 막 뒤척이기도 하고 혼자 웃기도 하고 눈도 떴다가 막 움직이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또 가만히 있을 때는 또 너무 가만히 있고 재밌더라고요, 보는 게. 여유 시간이 생겨가지고 쉬고 낮잠도 좀 잤다가 그리고 또 유축도 하고 좀 있었거든요. 간식도 먹고. 이제 손톱이 출산 전에 한번 잘랐는데 그 다음새 벌써 자라가지고 이거 손톱깎이 들고 오면은 유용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챙겼거든요.
달림이야, 달림. 이건 마음에 들어?
지금 네 시 반인데 유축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두 시 반에 일어나서 유축했는데 어, 제법 양이 많아졌어요. 지금 오십 정도 나오거든요. 오늘은 병원 진료가 있는 날이어가지고 병원으로 갑니다. 이렇게 조리원 측에서 밴 태워주셔가지고 저는 진료를 보러 가겠습니다.
무슨.
감사합니다. 저는 병원 갔다 왔고 다 자궁 상태하고도 다 괜찮다고 하네요. 오랜만에 바깥 공기 쐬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laughs> 한 십 분 만에 다시 돌아온 기분이네요. 다시 들어갑시다. 조리원복이 새로 와서 이걸로 갈아입어야 돼요. 이렇게 제가 먹는 것들을 놔둬놨는데 이게 오늘 하루치 먹어야 되는 분량이거든요. 지금 철분제 먹을 시간이어가지고
오늘 일주일이 돼가지고 병원 진료 갔다 왔거든요. 오늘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료도 엄청 빨리 보게 됐고, 이제 배하고 회음부 이제 꼬맨데하고 어, 살펴보시더니 잘 되어 있다 하고 오로 배출되어 있는 이렇게 길 같은 피 같은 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잘 지금 내려오고 있다고 하셨고, 이제 한 달 뒤에 뿌니 비형 감염 예방접종 맞으러 올 때 한 번 더 확인하면 된다고 하셨어요. 회음부도 잘 아물어져 있어가지고 지금처럼 좌욕을 해주면은 된다고 했고요. 오면서 이제 오랜만에 <laughs> 바깥 공기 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도 날씨가 구름 한 점 없는 너무 좋은 날씨여가지고
오늘 모자동실하는 날이어가지고 뿌니 방금 수유하고 지금 트름 시키고 있어요. 이거 트름 시키고 저는 간식 먹을 겁니다. 뿌니 누워있어요.
오늘 마사지 받고 왔거든요. 제가 오른쪽에는 가-, 모유가 많이 나오는데 왼쪽은 잘 안 나와가지고 늘 이게 잘 안 나오는가, 모유 양이 없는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가슴 마사지 예약해가지고 마사지를 받았는데 왼쪽이 아직 그, 어, 뭐 통로, 길 이런 게 안 뚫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안 나오는 거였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기저부하고 이런 데는 괜찮은데 유두유륜 쪽이 별로 안 풀린 것 같다고 엄청 많이 풀어주셨는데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풀어주시고 난 이후에 왼쪽도 양이 많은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바로 가서 유축을 해보라고 하셔서 유축을 했는데 왼쪽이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왼쪽 유축도 잘 되고 있고 오른쪽도 잘 풀렸는지 오른쪽도 너무 잘 나오고 지금 이만큼 한 시간 반 정도 됐는데 이만큼 사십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마사지 꼭 진짜 추천, 너무 추천해요. 그래서 저도 한 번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인-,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회 더 끊었거든요. 그래서 마사지 받았고, 진짜 뭐 젖몸살이신 분뿐만 아니라 내가 잘 안 나온다 하시면은 꼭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셔야지 이게 잘 풀어주시니까 진짜 너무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뿌니를 가져다 줄 겁니다. 안녕.
우리 뿌니 제대 탈락했어요. 제대 탈락 축하해.